아틀란티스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오랫동안 학자들과 음모론자들, 탐험가들의 관심을 받아온 미스터리한 도시입니다. 철학자 플라톤이 말하길 아틀란티스는 신들의 저주로 인해 하루아침에 가라앉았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단순한 철학적 우화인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것인지는 아직도 논란이 많죠. 아틀란티스인들은 포세이돈의 후손이라는 전설과 현대보다 발전된 에너지 시스템과 건축 기술을 가졌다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아틀란티스가 잃어버린 유물 중 아틀란티스의 크리스탈이라는 전설적인 유물이 존재한다는 주장도 있죠. 아틀란티스가 멸망한 이유 중 가장 강력한 설들이 있습니다. 첫째, 신들의 분노설. 아틀란티스인들이 교만해지고 탐욕스러워지면서 신들의 분노를 사서 멸망했다는 이야기. 두 번째, 지진과 해일 이론. 해저 지각 변동으로 인해 가라앉았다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산토리니에서 거대한 화산 폭발이 있었고 미노아 문명이 갑자기 사라졌다는 기록도 있죠. 셋째, 운석 충돌설. 어떤 학자들은 아틀란티스가 거대한 운석 충돌로 침몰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아틀란티스는 정말 사라진 걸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 찾지 못한 것뿐일까? 언젠가 그 진실이 밝혀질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